여러분, 요즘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참 크지요. 낮에는 아직 덥다고 느껴지는데 저녁만 되면 금세 쌀쌀해져서 옷을 챙겨 입지 않으면 감기에 걸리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교차가 단순히 감기만 불러오는 게 아닙니다. 바로 관절과 척추에 있는 오래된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곤 하지요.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 날씨가 조금만 바뀌어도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뻣뻣해지는 느낌, 괜히 몸이 무겁고 잘 안 움직여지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나이 들어 생긴 통증이겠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다가 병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일교차가 심한 계절에도 관절과 척추를 잘 지킬 수 있는지 하나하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런 건강 정보를 꾸준히 챙겨 듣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평생 건강을 지키는 데는 큰 힘이 됩니다. 의사들이 외래에서 흔히 듣는 이야기 중 하나가 바로 날씨만 변해도 무릎이 아프다, 허리가 당긴다 하는 겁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비가 올 것 같으면 내가 먼저 안다. 관절이 먼저 반응한다. 아침 저녁으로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면 허리가 먼저 신호를 보낸다. 이런 말씀을 처음 들으면 단순히 기분 탓인가 싶지만 실제로 의학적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날씨가 바뀌면서 기압이 내려가고 온도가 떨어지면 관절을 둘러싼 관절막, 그 주변을 감싸는 근육과 인대가 수축합니다. 그러면서 관절 안의 압력이 달라지고 신경이 더 예민해지기 때문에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고무줄을 갑자기 차갑게 만들면 더 뻣뻣해지는 것처럼 우리 몸의 조직도 날씨 변화에 그대로 영향을 받는 겁니다. 특히 연골이 약해진 무릎 관절염 환자, 허리 디스크나 척추 협착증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런 변화를 훨씬 크게 느낍니다. 이미 약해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지요. 제가 진료실에서 기억하는 68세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평소에는 무릎이 조금 불편한 정도였는데 환절기만 되면 계단을 내려갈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파졌습니다. 원래는 동네 시장도 혼자 잘 다니시던 분이었는데 날씨가 쌀쌀해지면 외출을 거의 못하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무릎 관절염이 이미 꽤 진행돼 있었고 무엇보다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게 문제였습니다. 무릎은 체중 1kg 늘어나면 3배 이상의 하중을 받는다고 하지요. 이분도 그 영향을 그대로 받고 계셨던 겁니다. 결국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를 병행하면서 생활 습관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하루에 20분씩이라도 실내 자전거를 타자고 했고 저녁 늦게 드시던 간식을 과감히 끊으셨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하셨지만 조금씩 몸이 달라지면서 계단 내려가는 게 한결 수월해졌습니다. 지금도 날씨가 바뀌면 무릎이 약간은 시큰거린다고 하시지만 예전처럼 심하게 아파서 걷지 못하는 정도는 아닙니다. 이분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운동이 내 최고의 약이다. 정말 맞는 말씀이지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은 날씨 때문에 관절이 더 아프더라도 생활 습관을 고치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한 분은 55세 남성분이었습니다. 직업 특성상 하루 종일 운전을 하셨는데 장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다 보니 허리와 목이 굳어 있었습니다. 특히 일교차가 큰 계절에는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 정도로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파스만 붙이고 참고 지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은 다리까지 저리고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MRI를 찍어보니 허리 디스크가 신경을 누르고 있었던 겁니다. 다행히 수술이 필요한 단계는 아니었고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꾸준히 하면서 생활 습관을 크게 바꿨습니다. 장시간 운전을 할 때는 무조건 1시간마다 차를 세우고 스트레칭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코어 운동을 배워서 매일 하도록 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다리 저림이 거의 사라지고 지금은 다시 운전 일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분이 깨달은 점은 간단했습니다. 내가 아픈 이유는 운동을 못해서가 아니라 잘못된 습관 때문에 더 아파진 거였다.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참고만 계시는데 오히려 작은 습관을 바꾸면 큰 통증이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72세 남성분도 계셨습니다. 평생 농사를 지어오신 분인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 허리를 펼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팠습니다. 젊을 때 허리를 여러 번 삐끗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누적돼서 결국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행된 경우였습니다. 하루는 밭에서 일을 하다가 다리가 갑자기 힘이 풀려 주저앉기도 하셨습니다. 본인도 큰일 났다고 느끼셨지요. 수술을 고민했지만 우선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를 하면서 걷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분만 걸어도 다리가 저려서 쉬어야 했지만 매일 조금씩 늘리다 보니 지금은 하루 40분 정도는 무리 없이 걸을 수 있게 되셨습니다. 농사일도 다시 조금씩 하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아침마다 스트레칭을 빼먹지 않고 하신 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이분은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꾸준함이 약보다 낫다. 정말 중요한 교훈이지요.
약도 필요하지만 결국 내 몸을 지키는 건 내 꾸준한 생활 습관입니다. 60대 초반의 여성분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분은 갱년기 이후 체중이 빠르게 늘면서 무릎 통증이 심해졌습니다. 특히 환절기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해서 움직이기가 힘들었지요. 검사해보니 연골이 많이 닳아 있었습니다. 다행히 아직 수술까지는 필요하지 않아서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로 증상을 조절하면서 생활 습관을 바꾸셨습니다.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드시고 단 음료 대신 따뜻한 차를 드셨습니다. 또 하루 두 번은 꼭 스트레칭을 하면서 근육을 풀어주셨습니다. 이렇게 생활을 바꾼 뒤에는 무릎이 덜 붓고 통증도 한결 줄었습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약은 잠깐이지만 습관은 평생이다. 정말 맞는 말이지요. 여기까지 환자분들의 사례를 통해 확인해 보셨듯이 날씨가 변하면 관절과 척추 질환이 훨씬 더 심해진다는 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생활 습관입니다. 약이나 주사 치료가 도움은 되지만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매일 먹고 움직이고 쉬는 방식이 달라져야 합니다. 먼저 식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절과 척추의 부담을 줄이려면 무엇보다 체중 관리가 필요합니다. 체중이 1kg 늘면 무릎에는 3배 이상의 하중이 걸리고 허리에도 큰 압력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음식 선택이 무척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식단 관리라고 하면 무조건 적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질을 바꾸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양을 줄이면서 영양은 충분히 챙기는 게 핵심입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국물이 있는 식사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미역국에 달걀찜, 잡곡밥 한 공기 정도면 부담이 적으면서도 단백질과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분들이 흔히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지만 오히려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되고 관절에도 무리가 덜 갑니다. 특히 단백질이 중요한데 연세가 들수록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매 끼니에 단백질을 꼭 넣어야 합니다. 점심에는 생선이나 두부를 곁들인 잡곡밥을 추천드립니다. 기름에 튀긴 고기보다는 구운 생선이나 삶은 닭가슴살 같은 단백질이 좋습니다. 채소 반찬은 가능한 여러 색깔을 곁들이면 더 좋습니다. 빨강, 초록, 노랑, 보라색 채소를 고루 드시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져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토마토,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채소는 관절염 환자에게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늦게 또 너무 많이 먹는 건 체중 관리에 방해가 되고 밤에 소화가 덜 되면 숙면에도 방해가 됩니다.
저녁에는 따뜻한 채소국이나 샐러드, 두부 요리 정도면 충분합니다. 야식으로 라면, 빵, 과자를 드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런 건 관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대신 배나 사과 같은 제철 과일을 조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달달한 음료도 피하고 따뜻한 차나 보리차, 현미차를 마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수분 섭취도 무척 중요합니다. 관절은 물이 부족하면 더 뻣뻣해지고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부러라도 하루에 6, 8잔 정도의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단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차가운 물보다는 따뜻한 물이 몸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날씨가 쌀쌀해지면 몸을 웅크리고 움직이지 않으려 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관절은 움직이지 않으면 더 굳어지고 근육이 약해져서 통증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움직이는 게 정답입니다. 무릎 관절에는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가 좋습니다. 물속에서 하는 운동은 체중 부하가 줄기 때문에 관절에 부담을 덜 줍니다. 허리에는 걷기가 최고의 운동입니다. 걷기를 할 때는 땅을 쿵쿵 세게 딛지 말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발뒤꿈치부터 닿게 걸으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부터 오래 걸으려고 무리하지 마시고 몸이 적응하면 조금씩 시간을 늘리시면 됩니다. 스트레칭도 꼭 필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허리와 무릎을 부드럽게 펴주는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곧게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동작, 벽을 짚고 천천히 종아리를 늘려주는 동작 등이 도움이 됩니다. 자기 전에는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면 숙면에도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에 통증이 심한 분들은 온찜질을 하면서 스트레칭을 하면 근육이 더 잘 풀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근력 운동을 잊지 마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력 운동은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거라 생각하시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필요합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관절과 척추에 하중이 그대로 실립니다. 스쿼트처럼 무릎에 부담이 큰 운동은 피하시고 대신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 가벼운 아령을 이용한 상체 운동, 밴드를 이용한 간단한 운동이 좋습니다. 하루에 10분만 꾸준히 하셔도 관절이 한결 편해집니다. 자, 이제 생활 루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보내느냐가 곧 건강의 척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셔보세요. 그리고 창문을 열어 환기를 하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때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 펴거나 허리를 천천히 돌려주는 것만으로도 몸이 깨어납니다. 아침 햇볕을 잠깐 쬐는 것도 좋습니다. 햇볕은 비타민 D 합성을 도와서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전에는 활동을 조금 더 늘리셔도 좋습니다. 집안일을 하실 때도 무릎과 허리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바른 자세를 신경 쓰셔야 합니다. 물건을 들 때는 허리를 숙이지 말고 무릎을 굽히는 게 안전합니다. 앉았다 일어날 때도 의자 끝에 앉아서 허리를 곧게 세우고 일어나면 훨씬 덜 아픕니다. 점심 식사 후에는 가볍게 산책을 해보세요. 바로 눕는 것보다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게 소화에도 좋고 허리와 무릎에도 부담을 덜 줍니다. 10분에서 15분만 걸어도 충분합니다. 걷는 동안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속도가 가장 좋습니다. 오후에는 스트레칭을 다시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1시간마다 일어나서 몸을 풀어주셔야 합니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고 어깨를 으쓱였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면 어깨와 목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허리를 좌우로 살짝 돌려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녁에는 하루 동안 쌓인 긴장을 풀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거나 온찜질을 하면서 근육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또 저녁 식사는 가볍게 드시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TV를 오래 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화면을 오래 보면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가고 숙면에도 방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취침 전 루틴입니다. 조명을 낮추고 조용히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목과 어깨, 허리를 부드럽게 돌려주세요. 깊은 호흡을 하면서 긴장을 풀면 숙면에도 좋고 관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스트레칭하면 더 아프다 라고 하시는데 사실은 무리해서 그렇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만 움직이면 오히려 통증이 줄어듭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들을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어르신들이 하셨던 질문 그대로를 전해드리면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같은 고민을 가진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약을 오래 먹으면 위에 탈이 나지 않나요? 계속 먹어도 되는 건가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약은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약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소염진통제는 위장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야 하고 필요 이상으로 오래 먹는 건 피해야 합니다. 대신 생활 습관을 바꾸어 약을 덜 먹어도 되는 몸을 만드는 것이 훨씬 바람직합니다. 결국 약은 통증을 줄여서 운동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또 다른 분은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주사 치료는 맞으면 편한데 자꾸 맞아도 괜찮은 건가요? 주사 치료는 빠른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관절 내 주사나 신경 차단 주사는 통증을 단기간에 줄여주지요. 그러나 무분별하게 반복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주사 자체가 관절이나 조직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는 3개월에 한 번 또는 1년에 몇 차례만 권장됩니다. 자주 맞다 보면 오히려 조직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주사는 불이 났을 때 끄는 소화기 같은 겁니다. 불을 끄는 데는 필요하지만 집을 지키는 건 결국 평소의 생활 습관입니다. 수술은 꼭 해야 합니까? 수술하면 다시 못 걷는 거 아닙니까? 이런 질문도 많습니다. 사실 수술은 마지막 선택입니다. 약과 주사, 물리치료, 생활습관 개선을 다 해봐도 일상생활이 힘들 정도라면 그때 수술을 고려합니다. 다만 너무 늦게까지 미루다가 신경 손상이 심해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설명합니다. 수술을 두려워하기보다 적절한 시점에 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수술 후에도 재활을 성실히 하면 오히려 이전보다 더 잘 걸을 수 있다. 실제로 수술 후 꾸준히 재활을 해서 예전보다 더 활발하게 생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은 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날씨만 바뀌면 약속을 취소해야 할 정도로 아픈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일정한 생활 리듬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가볍게라도 걷는 습관을 들이면 몸이 날씨 변화에 덜 흔들립니다. 옷차림도 중요합니다. 얇은 옷 여러 겹을 입어 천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무릎이나 허리를 따뜻하게 감싸는 보호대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날씨 탓만 하고 가만히 있기보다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습관을 만드는 것입니다. 또 어떤 분은 걱정하시지요. 운동을 하면 관절이 더 빨리 닳는 거 아닐까요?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안 움직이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이 더 큰 부담을 받습니다. 물론 무리한 운동은 해가 됩니다. 하지만 가볍게 걷거나 수영, 실내 자전거처럼 관절에 무리가 덜 가는 운동은 오히려 연골 주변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근육을 강화해 관절을 지켜줍니다. 저는 환자분께 늘 이렇게 말합니다. 운동은 관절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관절을 지켜주는 보험이다. 단, 적절한 방법과 강도로 하셔야 합니다. 건강보조제를 먹으면 도움이 됩니까? 이런 질문도 정말 많습니다. 글루코사민, 콘드로이틴, MSM 같은 성분이 관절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환자에게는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가 개인차가 크고 무엇보다 생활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보조제는 말 그대로 보조입니다. 주요는 내가 어떻게 먹고 움직이는지입니다. 약간의 도움은 될 수 있지만 그 자체가 치료는 아닙니다. 찜질방에 자주 가서 땀을 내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도 받습니다. 땀을 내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몸이 따뜻해지면 근육이 이완되고 통증이 완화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운 곳에서 오래 있으면 탈수로 오히려 관절이 뻣뻣해질 수 있습니다. 또 땀을 많이 빼고 수분 보충을 하지 않으면 몸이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권합니다. 전보다 조금 높은 정도의 따뜻한 찜질을 짧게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 지나치게 오래 땀을 빼는 건 오히려 해롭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잠을 잘 못 자는데 이것도 관절에 영향을 줍니까? 네, 그렇습니다. 숙면은 관절과 척추 건강에 직결됩니다. 잠이 부족하면 통증을 느끼는 신경이 더 예민해지고 몸의 회복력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잘 자는 것도 치료다. 잠을 잘 자려면 자기 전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조명을 낮추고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신 뒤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시라고요. 이렇게 하면 숙면에도 도움이 되고 관절에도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일교차가 큰 계절에는 관절과 척추 질환이 쉽게 악화됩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따뜻하게 천을 유지하고 적절한 운동을 하고 체중을 관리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지키는 것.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약과 주사는 도움이 되지만 결국 내 몸을 지키는 건 내 생활 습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의 작은 습관이 평생의 건강을 지킵니다. 이 내용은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진료를 받으시길 권합니다.